지금 정상적인 폰빨입니다. 굉장히 잘 됐습니다. 자, 오늘 자, 쌤 일로 와봐봐, 영선씨. 자, 오늘 여기서 그냥 하자. 오늘은 교육용 영상이야. 자, 이렇게 봐. 얼굴 안 나오게 해줘. 지금 이분은 이제 이따가 가면서 이제 다른 미용사분한테 머리를 좀 감겨달라고 그러네. 근데 이분은 이제 여기 지금 교육을 이제 미용실 오픈하려고 교육 받는 분이시라서 그냥 감는 것보단 지금 옐로우색이 띄기 때문에 이 옐로우색을 그냥 단순하게 뿌리는 무시하고 전체 칼라 베이스를 바꾸면서 할 수 있는 컬러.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다는 지금 할 수 있는 색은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면 바탕화면이 브라운이기 때문에. 그래서 쌤 일로 와봐봐. 여기서 선정할 수 있는 컬러는 내가 보니까 지금 이제 12번 같은 경우도 컬러가 별로 들어갈 것 같지 않고 해서 오늘은 10PB 제 글래미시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걸 10PB를 이제 지금 어제 인스타에서 보니까 그레이트에서 그 컬러 조정색으로 이제 조정색이란 뭐냐 이렇게 이제 C red 뭐 C smoky 이런 0.1 뭐 이런 것처럼 얘네들을 이제 컬러 이제 컨트롤색이라고 하는데 조정색이라고도 한국말로 그래요. 그래서 컨트롤색이 뭐냐 보조색인 거예요. 그래서 기존 얘만 들어가면 원래 색이 싹 빠져요. 다시 3%짜리 4.5%짜리 뭐 해놔도 한두 번 감으면 바로 리턴돼서 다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러지 않기 위해서 이제 지금 베이스 작업에다가 얘를 뭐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그 브라운이 존재하는 브라운이나 뭐 이건 이제 PB 보라색인데, 그래서 요런 기존 염모지 컬러가 이렇게 베이스로 20% 정도라도 깔려야지, 10%라도 깔려야지만이 색이 이런 그 컨트롤 색들이 빨리 빠지지 않는다. 그래서 오늘 이 머리에서 10PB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오늘은 바이올렛을 쓸 거예요. CPP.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거 보고 이제 조정색이라고 하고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컨트롤색이다 이렇게 말한다. 그래서 오늘 배합 비율은 지금 보면은 1, 48, 1대2 정도로 해서 씁니다. 그리고 이제 산화제는 지금 뿌리 쪽이 지금 이렇게 보면 브라운이네 아예. 그래서 이 브라운 색이다 보니까 3%로 했을 때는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쓸 수 있는 색은 4.5%. 그래서 4.5% 산화제를 이용해서 오늘 전체적으로 할 예정. 옐로우기가 많은 머리에서 염색입니다. 여기서 할 수 있는 버전은 블루도 할 수도 없고 뭐 핑크도 불가능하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색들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수 있는 색으로는 추천색으로는 바이올렛입니다. 애쉬 바이올렛입니다. 그래서 글래미시의 CPB하고 CPP 그 다음에 산화제 4.5% 올라플렉스 영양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한 큐에 시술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오늘 그동안에 그래도 교육받은 효과가 있군. 잘 바르고 있네. 그래도 지금 여기 두피에는 지금 묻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두피에 안 묻게 섹션 깔끔하게 떠봐봐.
살살.
파팅 해가지고.
네.
그래서 정확하게. 그러니까 염색이나 뭐 할 때 파트를 좀 정확하게 깔끔하게 떠야 돼. 그리고 살에 묻지 않게. 지금 이제 날씨가 괜찮긴 하지만 겨울 같은데 손님들 두피 먼저 딱 닿으면 별로 느낌 안 좋고 싫어해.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두피도 별로 이제 염색약이 그렇게 우호적이진 않으니까 되도록이면 이제 두피에는 안 묻게. 교육발이 조금 있긴 하네. 섹션 뜨는 거 보니까 한 달 만에 많이 좋아지셨군요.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4.5%는 사실은 이제 이렇게 건강한 모발에서는 색소량이 많이 밝아지지도 않지만 많이 사실은 들어가지 않아. 이미 이 보면은 질긴 브라운이 존재하네. 그래서 감안하고 전체를 지금 4.5%로 하기 때문에 그러면 끝머리에서 3%로 할 수 있겠네요. 근데 3%를 굳이 안 해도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3%를 만약에 top V 쪽에서 지금 이렇게 짧은 모발에서 4.5% 하고 있는데 밑에서 3%를 하고 있다면은 색소량 유입이 많이 돼서 끝머리는 착색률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반면에 지금 4.5%짜리는 착색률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뿌리하고 끝머리에서 편차가 너무 많아. 그래서 그냥 3%짜리로 하면서 아니 4.5%짜리로 전체를 이렇게 가는 게 좀 현명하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조금 더 1차에서 더 발라도 돼.
음,
약 섹션 좀 더 잡고.
더 잡고.
이제 무서워서 못 하네. 거기 노랑머리 있는 데까지 빨리 넘겨. 오케이. 조금 더 넘겨도 되고. 그리고 많이 잡고 혼자 바르니까 속도 빠르게 스피드하게 진행해야죠.
네.
그렇지. 그래서 배울 때는 말을 해도 잘 못 알아들어. 무섭기도 하고 이게 내가 잘하고 있나 막 맞나 틀리나 이것도 모르고. 자, 오케이. 잘하고 계시네. 오늘의 디렉터. 얼굴은 안 나옵니다. 자, 교육의 힘이네. 이제 엄청 잘 바르고 있군요. 오케이. 그지? 이제 하다 보면 다 선수야. 진짜 잘 바르네. 아침에 초콜릿 얻어 먹었으니까 칭찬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 세상에, 그니까 어제 그 미우새인가 봤더니 그 연예인 한 명 남자 나오는데 이사 가는데 그 엄마 너무하더라.
뭐야? 누구, 누구?
아, 진혁, 이진혁인가 김진혁.
아, 그러니까 그 엄마는 왜 그러는 거야?
왜 이렇게 욕을 하죠? 아들한테?
아니, 욕도 욕이지만은 진짜 입을 잠시도 가만히 안 놔두대. 그러면서 애를 그렇게 막 그 연예인을 잡들여야 돼, 아들을. 아우, 근데 엄마 너무 피곤한 엄마 돼.
응, 맞아, 맞아. 나도
엄청 좀 오버해서 하는 거 아니야?
그런 엄마 되면 안 돼. 아니야.
더 그럴 수도 있는 거.
이준혁이 걔 아니에요? 그 잘생긴 애?
이진혁, 그, 아, 맞아요.
어. 그래, 미용실에서는 연예인 흉보는 거예요, 원래.
그리고 어제 보니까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돼. 애들 너무 피곤하겠던데, 그 연예인 누군지.
아, 착하니까 착해.
이진혁.
아, 엄마 진짜 너무.
잘생겼거든. 그래서 장가 못 가. 시어머니가
그 장가 더 못 가겠네. 그렇게 해치고.
그렇게 방송을 나오는데 어떤 여자가
그 엄마 너무 이제 그 교육한 내용을 사실은 이제 유튜브에다 저장을 해가지고 나만 보기를 해야 돼. 왜냐면 나만 보기 않고 이제 노출을 시켜도 되는데 이게 이제 유튜브가 저장 공간이 많아서 이렇게 이제 교육을 받는다든지 뭐 했을 때는 요즘에는 나의 공간 교육용 저장 확보로 제일 좋은 거야. 그래서 유튜브 올리는 법이에요. 그래서 아까 찍은 카메라 영상을 여기 보면 이제 유튜브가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유튜브 어디 있어? 여기서 유튜브가 없네.
더보기, 더보기.
더보기.
응. 네.
네. 유튜브가
더보기. 맨 끝으로. 한 칸 더.
아, 그래? 저 수강생이 더 똑똑하네.
응, 응.
제가 오늘 강사인데. 그 다음에 이렇게 됐지.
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를 쓰면 되냐면은 자기가 이제 오늘 했던 거, 그지?
칼라.
오늘 내 머리
음,
제목은 쳐도 되고 안 쳐도 되는데 해놓으면 내 머리 하는 법.
어.
그다 내 머리 하는 것. 네.
네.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냥 샵을 나는 일부러 치거든. 유튜브에서는 안 치더라고.
음,
근데 왜냐면은 내가 보기 좀 편하라고 멘트 하는 거야. 그리고 오늘 날짜를, 아, 그러면은 태그에다가 날짜를 자기가 쳐도 되고 안 쳐도 돼.
태그. 응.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 그냥 다음 하면 되고, 아동용 아니다. 그 다음에 확인.
응. 아,
아동용이야. 그 다음에 이제 업로드 하면 돼.
응.
업로드 하면 이게 내 머리 하는 거 나와 있네.
음.
음,
그러면 이렇게 이제 이게 저장이 된 거야. 그렇지.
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다른 사람이 안 보게 하려면 이제 약간 그치.
나만 보기?
이상한 거 들어있고 하면 수정. 삭제하면 안 되겠고. 그러면 여기서 쇼트. 아직 업로드가 안 됐네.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자기 여기다 올려놨네. 수정 들어가면 볼 수 있어. 설명 추가 한번 이거 한번 볼까? 뭔데?
응.
아, 나 똑똑하게 올려놨네. 언제?
그때 얘기 왔을 때 와이파이를 켜니까
그래, 나도 모르게 올려놨네. 와이파이가 안 켜져 있어?
음.
이제 안 되죠?
그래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이렇게 요즘에 교육을 이렇게 당일날 현장에서 듣고 보면 아무도 몰라. 끝나버려. 그래서 내가 오늘 했던 얘기를 집에 가서 또 보고 또 보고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내 머리라도 뭘 했다 이걸 깨달았잖아.
음.
응? 그러면 다음에 손님이 똑같은 손님이 왔을 때 똑같이 해주면 돼.
그래.
그래도 약간 비슷하게는 나와. 이제 모발이 갖고 있는 그 멜라닌 색소에 따라서 이제 다르긴 하지만. 그러니 지금 이제 어차피 다 노출된 거, 영선 씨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옐로우 색소가 굉장히 많은 머리야. 근데 이제 내 머리 같은 경우 이렇게 한 번만 찍어봐요. 내 머리 같은 경우는 지금 어저께 산화제 6%로 해서 탈색 30분 한 거예요.
어,
했는데도 이렇게 하얗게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사람마다 따라 달라서 모발에 갖고 있는 그 멜라닌 색소에 따라서 이렇게 컬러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염색약은 이제 어느 염색약을 쓰든지 회사에 따라서 다 어떻게 하면 된다? 본인이 그 갖고 있는 색소량을 다 테스트 해봐야 돼. 그래서 알고 있어야지. 그 다음에 6%짜리 했을 때, 9%짜리 했을 때, 4.5 했을 때, 3% 했을 때 색소량이 다 다르고 모발의 손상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다 테스트를 해봐야 돼. 그래서 내가 쓰고 있는 약을 그걸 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알아야지.
그래서 오늘 지금 이제 저장이 아마 됐을 것 같은데.
음.
염색이 끝난 시점에서 사실은 이제 지금 오늘 약간 비닐캡을 헤어밴드 하고 씌워놨어요. 근데 이 경우는 지금 온도가 지금 5월이고 딱 오늘은 적정한 온도인데 사실은 비닐캡을 안 씌워도 돼요. 근데 겨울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에어컨이 돌아가서 실내가 너무 차갑다든지 했을 때는 비닐캡을 씌워야지만이 몸에서 나오는 그 몸의 온도가 유지가 돼서 머리가 염색이 컬러가 되기 때문에 염색의 원리는 1제하고 2제를 혼합했을 때 열이 나요. 그래서 발열 반응이라고 해. 그래서 염색약 1제, 2제가 스스로 열을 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겨울 같은 경우는 이제 스스로 열을 낸다고 하더라도 실내 온도가 너무 차가우면 잘 얘네가 이제 모발에 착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비닐캡을 씌워주는 게 현명하다. 그리고 이제 고객분들이 이렇게 이제 앉아서 화장실 간다든지 지금은 이제 머리가 짧으니까 그나마 괜찮겠지만 긴 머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줄줄줄 흘러내리고 어깨볼 막 이렇게 입고 하고 있으면 약간 정신 사납기도 하고 남보기도 좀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이제 헤어밴드하고 비닐캡을 씌워주는 이유예요. 근데 교육에서 이론상으로는 이렇게 이제 비닐캡을 씌우면 안 되는 이유가 너무 이제 그 공기하고 접촉을 해야지만이 이렇게 이제 색소 침착이 된다 이렇게 돼 있기는 해 사실은. 근데 탈색을 했을 때는 이제 만약에 이제 비닐캡을 씌워가지고 두피에 이제 그 열이 너무 가열이 생겨서 이게 아까 염모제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그렇게까지 막 뜨겁게 올라오지 않고 35분 정도 경과되는 시점이면 이게 이제 다 발색 작용이 싹 끝나요. 사실은 스스로 소멸돼. 근데 탈색은 이제 보통 이제 40분을 이제 기본 시간으로 두는데 그렇더라도 얘네들은 탈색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반응을 하더라고. 그래서 어떤 경우는 뭐 고객에 따라서 피부에 따라서 약간 다르기 때문에 수시로 탈색했을 때는 확인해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비닐캡을 탈색할 때는 안 씌우는 게 현명하다. 왜냐하면 너무 약이 센 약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산화제가 이렇게 탈색제가 시간이 흐르면서 스스로 이렇게 막 반응을 하면서 열을 내면서 엄청 부풀어 오르면서 이제 두피에 묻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크림으로 작용할 수 있어서 좋지 않아요. 그래서 탈색했을 때는 비닐캡을 씌우지 않는다가 맞다. 그리고 수시로 10분 지나면서부터는 확인해서 색도 확인하고 피부에 닿는지도 확인한다. 이제 또 얘기하다 삼천포로 갔네요. 그래서 여름 지금 5월이네요. 그래서 약간 오늘 날씨는 좀 괜찮은 날씨예요. 에어컨 안 켜도 되는 날씨고 온풍기 안 켜도 되는 날씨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손님들을 샴푸할 때 자 이렇게 손등에 먼저 해보고 이 정도면 사실은 괜찮은데 이 정도로 가면 손님은 차갑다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염색 머리라 약간 차갑게 감습니다 하고 미리 멘트를 해주면 손님은 다 참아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이제 색소를 넣는 염색이라서 차갑게 해야지, 만약에 뜨겁게 하면 뜨겁게 한 만큼의 색소가 빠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머리도 약간 생기가 없고 누글누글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컬러를 했던 머리에서는 약간 지금 만져봐봐봐. 손. 그치? 약간 차갑다. 그래서 지금 이분도 이제 미용하시는 분이니까 약간 차갑죠?
네.
예, 그래서 고객분한테 미리 약간 차갑게 감아요 하고 미리 언지를 해야 된다. 왜? 색소가 빠지기 때문에 약간 차갑다. 이렇게 꼭 멘트 해주셔야 돼요. 오늘 염색하셔서 색소 빠지니까 약간 차갑게 감을게요. 이렇게 멘트하고 시작하면 돼요. 그리고 지금 최대한 물로만 해서 깔끔하게 색소를 조금 다 나머지 모발에 들어가고 나머지 남은 잔여량을 싹 빼준다. 자, 여기까지 지금 보니까 이제 물에서 색소가 빠지지 않네요. 자, 오늘 이제 이분은 이제 바이올렛 컬러를 한 고객분이시라서 보색 샴푸 씁니다. 그래서 보색 샴푸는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바이올렛이 들어가 있는 거 쓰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보색 샴푸로 해서 바이올렛, 얘네들은 이제 극한 산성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모발도 부드러우면서 그 다음에 색소도 빠지지 않게 하면서 기존에 약간 이제 부족한 잔여물 그 색소 보충까지 해주기 때문에 보색 샴푸를 쓰는 게 제일 좋다. 그 다음으로 이제 보색 샴푸를 안 쓴다 하면 이제 pH가 낮은 지금 이것 같은 경우도 염색 전용 샴푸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단백질 영양 샴푸이고 pH가 5.1짜리예요. 기침해도 돼요. <coughs> 기절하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염색 전용으로 나온 샴푸를 쓰면 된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머릿결도 약간 이제 이렇게 늘어진 머리, 얘네가 지금 보색 샴푸 같은 경우는 약간 누글누글해지고 늘어진 머리를 조금 짱짱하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이제 보색 샴푸를 쓰는 게 좋다.
그리고 지금 이분 같은 경우 교육 중이라서 이것저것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약간 조금 많이 흘렀어요. 그래서 색소량은 충분히 우리가 원하는 만큼 유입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얼추 하고 샴푸로 해서 끝냅니다. 그래서 컬러를 했을 때는 이제 되도록이면 찬물로 머리 감는다. 두 번째, 이렇게 이제 컬러가 있는 경우는 이제 보습 샴푸를 쓴다. 아니면 이제 이렇게 이제 컬러가 아닌 경우 4.5나 3%짜리 산화제 6%짜리를 염색했을 때는 염색 전용의 샴푸를 쓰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집에서도 고객분들도 마찬가지고 집에서 너무 뜨겁게 감으면 절대 안 된다. 감으면 색소가 빠지면서 머릿결은 또 어떻게 된다? 약간 느글느글해지고 생기가 없다, 윤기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새치 염색인 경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고객분들도 집에서 필수 파마나 염색 끝난 후에는 pH가 낮은
샴푸.
샴푸를 쓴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해보면 얘네들은 이제 pH가 보통 우리가 이제 펌할 때, 연화할 때 쓰는 pH 7짜리 샴푸예요. 그리고 지금 얘네도 지금 보니까 스무딩 같은 경우가 pH 5.1짜리더라고요. 모로칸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제품을 쓰는 게 현명하다. 그 다음에 이제 컨디셔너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전용 이렇게 이제 컬러에서 쓸 수 있는 전용 컨디셔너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지금 모로칸에 거 나온 컨디셔너인데 이렇게 컨디셔너에도 이렇게 컬러가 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보면 이제 브라운 컬러 같은 경우 할 때 할머니들, 엄마들이 이렇게 보면은 뭐지? 새치가 조금 있다. 그래서 전체 흰머리다 할 때 이렇게 쓰는 제품이에요. 얘네들은 이제 샴푸에 들어가는 제품이 아니고 컨디셔너, 말 그대로 영양에 들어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을 쓰는 게 현명하지 샴푸에 들어가 있는 컬러 전용 샴푸는 맞지 않다. 근데 오늘은 왜 이걸 이제 보여주려고 제가 사실은 한 거고요. 이렇게 이제 바로 손에도 이렇게 바로 착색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컨디셔너에 나온 컬러 전용 이런 제품을 쓰는 게 좋다. 근데 이분은 지금 바이올렛을 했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묻히면 안 돼서 손을 씻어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염색 후입니다. 오늘 염색 후에는 지금 뭐냐면 고객분들도 두피도 가려울 수 있고 그 다음에 탈모도 걱정이고 할 때 염색하면서 두피 케어입니다. 그래서 퍼머나 염색은 강알칼리이기 때문에 이제 모발도 안 좋지만 이제 두피도 너무 이제 건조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염색하고 난 후에는 이제 두피가 건조해질 때 이렇게 두피 관리, 아, 나 머리 염색해서 두피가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들 때 두피 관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두피 알칼리화 되어 있는 두피를 약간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해주기 때문에 두피 pH, 우리가 이제 얼굴에 세수하고 나면 이제 얼굴 당김 현상이 있는 것처럼 두피도 그렇게 당김 현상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퍼머나 염색할 때는 필수 두피 토닉 처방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분도 지금 약간 두피가 약간 붉은빛이 조금 도네요. 그랬을 때는 이제 두피는 이제 열감이 있어요. 그래서 몸에서 안 좋은 독소라든지 이런 것도 빼주면서 몸의 전체적인 바란스가 안 맞을 때 이렇게 이제 두피가 약간 붉은 빛이 또 띄고 그 다음에 비듬도 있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요럴 때 해주면 이제 고객도 편안하고, 아, 내가 이제 머리는 더 이상 빠지지 않겠네 이럴 수도 있고. 그래서 두피 컨트롤 때 두피 토닉입니다. 두피에 필요한 영양소도 공급해주면서 두피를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해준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약간의 탈모가 있어요. 사실 원형 탈모. 그런데도 이제 염색을 안 할 수가 없어서 한 경우여서 이렇게 두피 토닉으로 해서 조금 심신을 편안하게 이렇게 해줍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기존에 옐로우기가 많은 머리에서 글래미시 염모제 PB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바이올렛을 이용해서 시술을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2차에서 토닉으로 해서 두피 보호하면서 진행했습니다. 토닉이란 이제 두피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고 그 다음에 두피에서 나오는 열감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제거해주면서 두피가 안정적으로 편안해질 수 있는 그런 처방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해서 이제 모발에 좋은 이제 오일 선택해서 썼습니다. 그래서 모로칸 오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세계적인 상위 10%의 브랜드 제품으로서 모발 성분하고 똑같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뭐를 써야지 머리가 괜찮지 했을 때 마지막에서는 무조건 좋은 제품은 모로칸 오일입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새롭게 애쉬 칼라라든지 했을 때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쓸 수 있는 모로칸 오일을 새로운 버전으로 출시됐습니다. 모로칸 보색 오일입니다. 그래서 색소 빠지지 않고 오래 갈 수 있으면서 머릿결은 무게감 실리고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버전의 제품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이제 뿌려서 광택이 날 수 있는 게 하는 제품은 이제 모로칸의 샤인 미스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머리 샴푸하고 그냥 머리가 예뻐진다 이건 없습니다. 그래서 뭐를 발라서 어떻게 해야지 머리가 예쁘고 오래 유지력이 생길까 할 때 모로칸 제품하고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퍼머 끝나고 짧은 머리에 바를 수 있는 컬 defining, 그 다음에 그래 머리 했는데 약간 스프레이가 필요하다 할 때 이제 쓸 수 있는 이제 모로칸의 스프레이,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제품입니다. 모로칸입니다. 옐로우기가 굉장히 많은 머리에서 한 큐에 옐로우기 없으면서 어떻게 깔끔하게 될 수 있을까 할 때 하면 좋은 컬러입니다.